예리나 양의 멋진 결혼식을 여러분의 힘찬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의 환하게 빛날 미소처럼 아주 뜨겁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대한민국에서 가장 멋진 신랑 입장! 오늘 신랑님 너무 멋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박수와 함성 5초간 박수!
오, 잘생겼다!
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보내주세요. 오늘의 아름다운 주인공 신부 입장. 신부님 예쁘게 웃어주세요. 자, 우리 두 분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동안 고생 많으셨던 우리 아버님께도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신랑 신부 두 사람이 부부로서 두 손을 잡고 여러분 앞에 처음으로 자리하는 순간입니다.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두 분 준비되셨으면 함께 읽어주시죠.
당신을 처음 만났던 그 순간을 기억합니다. 당신이 나를 바라보던 따스한 시선, 당신과 내 손이 맞닿아 느꼈던 온기, 당신의 안온한 품에서 속삭였던 이야기, 당신과 보냈기에 잊을 수 없는 계절들.
다른 방향에서 만나 같은 방향으로 하나의 길을 걷게 된 우리. 당신과의 첫 기억들을 잊지 않고 그 순간들로 우리의 둘레를 가득 채워 처음처럼 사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오늘 이 시간 가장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과 계속 이어질 시간 앞에 서약합니다.
네, 두 사람의 사랑의 약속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응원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처음 가정을 이루는 이 자리에 두 사람을 위하여 귀한 시간을 내주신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선하고 바르게 키운 아들을 저희 딸과 한 가정을 이루도록 허락해 주신 사돈 어른께도 감사를 전합니다.
된 공동훈이라고 하고요. 오늘 너무 아름다운 신부님의 부탁을 받고 여기서 축가를 부르게 됐습니다. 여러분 같은 마음으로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 노래를 잘 즐겨주셨으면 하고요. 이 노래는 두 분을 위한 거니까 잘 들으시고 즐기시면서 이 시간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해보겠습니다. 안녕 내게 다가와 수줍은 향기를 안겨주던 너 희미한 꿈속에서 You're beautiful.
듬직한 아들이 한 명 더 생기셨습니다. 앞으로 신랑 신부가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게 두 사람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효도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겠다는 의미를 담아서 우리 부모님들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네, 제가 뭐 신랑 측 부모님, 신부 측 부모님 말씀을 드리지만 이제 두 사람에게는 그냥 같은 부모님입니다. 이제는 아들이라기보다는 한 가정의 가장이라는 말이 더욱더 잘 어울리는 멋진 남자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키워주신 덕분에 우리 아름다운 신부님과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되었는데요. 우리 양가 부모님들께서도 앞으로 건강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함께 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경례.
네, 이제 또 신부님이 가장 아름다운 이 순간을 빌려서 여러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하객분들께서는 신랑 신부 두 사람의 감사한 마음을 받아주시고 또 그리고 큰 박수로 화답을 해주시면 두 사람이 더욱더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랑 신부 하객분들께 감사의 인사. 예의가 굉장히 바르십니다. 네. 자, 이제 두 사람이 부부로서 첫 걸음을 떼는 마지막 행진 순서만 남겨놓고 있습니다. 신랑 신부 멋진 미래를 향해 출발! 자, 두 사람에게 뜨거운 축복의 박수와 함성 5초는 발사! 박수와 함성 발사!
해봐.
자, 신랑 신부님 한
가자.
아프냐? 야, 잠깐만. 때리기 전에 입구부터 해야 돼.
아, 처음에 와이프가 먼저 때려야 돼. 와이프가 먼저 때려야 돼.
효자손 없어?
네, 들어봐, 들어봐, 들어봐.
아프겠는데?
존나 아프겠지?
이거 아프겠는데? 이거 나 아프겠는데? 이야!
이거 마지막에 한 번에 전산하자. 마지막 한 번에 전산하자.
아니다, 이거 서리 해줘야지. 야, 서리 그만했다.
여보. 재미없게 하지 말자. 세게 세게 세게. 재미없게 하지 말자.
5, 4, 3, 2, 1.
여보야! 우리 여보야!
뽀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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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뽀뽀 아니야? 뽀뽀 아니야? 뽀뽀 타임 아니야? 아야, 그 한 번 더 해줘 그럼.
세 번 했어 벌써.
아니야, 영상에 넣어야 되니까.
내 대학교 때 남친 결혼 너무너무 축하해. 행복해. 사랑해. I love it.